난 소바.
우리 소바랑 개코는 고정이야.
<laughs> 아, 근데
아.
참고로.
마다옴은 20 몇 렙인데 왜 한 개밖에 못해? 아니, 나 뉴비로서 물어보는 거야.
나도 노비야. 나도 노비라고.
아니, 원래, 어, 원래
하지만 예다는 3렙인데?
너 왜 3렙, 너 3레벨이야 왜?
막,
진짜 뉴비라서.
발로란트 원챔은 안 돼.
아니, 순수악 진짜 무섭다.
아니 뭐 그니까요.
<laughs>
야, 야, 야.
갖다 그냥 꼬라박아 버리네? 오케이 너 얘가 오케이 하긴 했어.
미안해.
우리 3초쿠대야?
아, 나 보리차 좀 가져.
<laughs> 예?
그럼 뭐 할까?
아니 다른 것도 할 수 있는데 그나마
나쁘지 않은데.
그래?
잘하는 게 개코라서 하는 거야. 무슨 알지?
아하, 제일 잘하는 거.
그치 그치. 내가 그래도 이 정도에서 캐리할 수 있다. 이 정도 몸.
근데 뭐 감시자가 꼭 필요한가?
오!
어차피 감지 뚫리면 그만인데 뭐.
<laughs> 하고 싶.
아, 약간 그런 거지. 그걸 생각해.
어.
척후대가 많긴 한데 뉴비가 둘이니까 없는 걸 수도 있잖아.
무슨 소리예요?
<laughs>
저희도 사람이에요.
아. <laughs>
우리도 여기 살아 숨 쉬어요 지금.
그치?
무려 마담 그리고 21렙이야.
맞아, 나 랭겜도 돌릴 수 있는 그
아이.
오.
레벨이에요.